아빠 말해줘요. 엄마 잘해주세요.
<laughs>
달려서 봐봐. 그래서 떨어지고
저기 뭐가 보여?
밝아 보여.
파리가 보여?
응.
우리 빨리 집에 가자 그러면. 자, 타자. 여보세요? 똑똑똑. 똑. Good morning.
아그는 인
Good afternoon.
야, 그 아드는 야, 야, 야.
Good evening. 은성이 코 자야지. 은성이 잘 자.
보는 거예요.
오, 망원경이야?
응.
망원경 몇 개 있어? 엄청 많다.
엄청 많이 있어.
아이고, 그거 떼면 안 돼. 엄마 커피가.
은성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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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!
아빠 괜찮아? 아빠 괜찮아?
은혁이다!
아빠 괜찮아?
은혁이다! 몸에 좋고 맛도 좋은 은혁이다!
아빠 괜찮아? 엄마, 아빠 괜찮아?
은혁이다! 우리 아빠 몸보신을 해드리냐?
내가 이것도 골랐다.
아이고, 은성이 착하구나.
아, 귀여워. 이거 골랐어.
좋아하실 거야.
아, 이거 보고 싶어, 은혁이?
이렇게 하면 이렇게 쿵. 그래서 이렇게 변신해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무서운 거 하는 거지, 맞지? 응?
형아가 여자예요.
해봤자.
형아가 여자예요, 엄마.
형아가 왜 저러냐고? 왜 형아가 잘해주는데?
됐어. 이제 해봐.
은성이가 한번 해봐.
이렇게 쿵 떠줘야 돼. 야, 맞아!
우와, 잘했어.
이제 형한테 줘.
우와, 우리 은혁이 치카 잘하네. 오랑이도 치카 잘하네.